안녕하세요 여러분, 곱슬머리 박채소입니다. 곱슬머리 관리 필수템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곱슬머리 관리를 시작하셨는데 어떤 물품들이 있어야 더 잘 관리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세요. 곱슬머리라면 이건 꼭 사! 필수템 첫 번째, 웻브러시입니다. 곱슬머리는 굉장히 머리가 잘 엉키죠. 그래서 끝부분을 잘 풀어줘야 하는데 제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머리를 마른 상태에서 빗게 되면은 엄청난 볼륨이 생기고 컬의 형태가 풀리게 됩니다. 언제 머리를 빗어줘야 하느냐? 모발이 젖은 상태에서 머리를 빗어줘야 합니다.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웻브러시인데요. 저는 웻브러시를 총 두 개 가지고 있어요. 하나는 머리를 감을 때 빗어주는 용도고 하나는 컬 스타일링을 할 때 빗어줍니다. 머리를 감을 때 이 빗을 사용을 해주는 이유는 부드럽게 머리를 빗어주기 때문인데요. 저는 트리트먼트나 컨디셔너를 사용을 해서 머리를 빗어줄 때 이 웻브러시를 사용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 빗은 머리를 스타일링할 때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. 핑거 코일링이 제 최애 헤어스타일링 방법이었는데 머리를 스타일링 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. 그래서 찾은 게 빗으로 스타일링하는 방법입니다. 이 빗은 좀 더 텐션감 있게 머리를 빗어주기 때문에 컬 형태를 잡아주기에 굉장히 좋은 빗입니다. 저처럼 이렇게 꼭 두 가지 빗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지만 하나라도 구비를 해놓으셔야 여러분들의 엉킨 곱슬머리를 잘 풀어줄 수 있고 스타일링도 좀 더 손쉽게 하실 수 있을 테니까 꼭 하나는 구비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필수템은 물스프레이입니다. 곱슬머리에 절대적으로 부족한 게 뭐였죠? 바로 수분입니다. 그래서 스타일링 할 때는 물이 정말 필수적인데요. 이 물 스프레이를 이용을 해서 스타일링을 하기 전에 머리를 충분히 적셔줍니다. 저는 안개 분사가 되는 스프레이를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. 좀 더 고르게 물이 넓게 분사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머리를 적셔주기에 굉장히 용이하거든요. 이 물 스프레이 꼭꼭꼭 쟁여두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 필수템은 헤어 디퓨저입니다. 저는 지금 다이슨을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. 다이슨처럼 너무 비싼 제품을 사실 필요는 없어요. 이 헤드만 있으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헤어 디퓨저는 바람을 굉장히 고르게 분사를 시켜서 컬의 형태를 망치지 않고 머리를 말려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냥 가지고 계신 드라이기에 이 디퓨저만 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들도 판매를 하고 있을 거예요. 그런 제품들을 한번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꿀팁인데요. 헤어 디퓨저를 사용해서 머리를 말릴 때 좀 더 높은 열로 빨리 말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에는 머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hovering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죠. 그렇게 하면서 머리를 말려주시면 좀 더 빠르고 손상은 최소화하여 머리를 말릴 수가 있습니다. 네 번째 필수템, 바로 제 손목에 있는 전화선 머리끈입니다. 이 전화선 머리끈은 제가 항상 뭔가 헤어 루틴을 보여드릴 때마다 등장을 했을 거예요. 이 전화선 머리끈은 굉장히 잘 늘어나서 일반 머리를 묶을 때도 사용을 하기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머리에 자국이 남지 않기 때문에 컬을 좀 덜 망치면서 스타일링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. 머리를 감았을 때 헤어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하거나 하면 머리를 방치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저는 이걸 사용을 해서 똥머리를 해주고 양치를 한다거나 몸을 씻는다거나 그렇게 샤워를 해주거든요. 그리고 이 제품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척을 하는 것도 너무너무 용이해요. 그냥 일반 고무줄 머리끈보다 이렇게 전화선 머리끈을 구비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 필수템은요, 새틴 베개 커버입니다. 새틴 베개 커버는 잘 때 머리가 손상되거나 부스스해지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. 이 새틴 베개 커버 말고 새틴 헤어 보넷을 사용을 해주셔도 괜찮아요. 이 머리카락이 마찰되는 곳이 굉장히 매끈매끈하거든요. 그래서 면으로 된 일반 베개 커버보다는 이렇게 미끌미끌한 재질을 가진 실키한 새틴 베개 커버, 그리고 헤어 보넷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다섯 가지만 있으셔도 정말 웬만한 곱슬머리 관리에 필요한 제품들은 다 갖추고 계시는 거예요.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다 보면 제가 왜 이것들이 필수템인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. 곱슬머리 관리를 시작하는 친구들이나 곱슬머리 관리를 하고 있는 친구들께 이 영상 공유해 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곱슬머리는 아름답습니다. 안녕!